네, 안녕하세요. 좋은 집을 찾아 발품파는 청춘하우징의 이범석 팀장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청춘하우징의 박준혁 부장입니다.
네.
자, 팀장님 오늘은 어디로 나오셨죠?
네, 오늘은 인천 서구 마전동에 나왔습니다.
마전동.
네, 마전동.
마전동 입지 설명 간략하게 부탁드릴게요.
네, 오늘 부장님이 감기가 걸리셔서 목소리가 좀 잠기셨는데 <laughs> 그거는 양해 부탁드리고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들어오는 길 자체도 굉장히 깔끔하게 이루어져 있습니다. 깨끗해요.
어,
오, 생각보다 깨끗해서 저 놀랐고, 지금 저희가 찍고 있는 요 주변은 검단사거리역과 완정역 상권이 가장 중심 상권이 되는데, 검단사거리역까지도 일 점 육 킬로미터밖에는 안 나와요.
네. 오, 가깝네요.
네, 그래서 자차로 이용하시면 뭐 오 분이면 충분히 가시니까 검단사거리역과 완정역 주변에 있는 이마트라던가 롯데마트 이용하시기에도 굉장히 편한 위치라고 할 수 있겠죠.
어, 그렇죠.
네, 그리고 중요한 건 또 하나가 있는데, 경기도 개마전 도로라고 해서 이 위쪽에 새로운 도로를 하나 짓고 있어요.
어, 도로를, 음.
네, 그게 이천십육 년에 완공이 되는데 일산대교까지 바로 가는 거거든요, 그 도로가.
오, 이야.
일산대교에서 좀 밑으로 내려오면 마곡도 있고 방화동도 있고 강서구청도 있잖아요.
그렇죠.
서울 접근하기에도 훨씬 편한 위치라는 겁니다.
어, 그렇네요.
네, 굉장히 좋은 위치고, 앞으로도 여기는 주변이 이제 산이나 이런 걸로 둘러싸여져 있기 때문에 굉장히 조용하게 이용하실 수 있다. 여기가 다 주거지역이기 때문에요.
네.
네, 집에 오셔서 뭐 상업지구에 그 람보르기니 막 우왕 하고 가는 이런 거 말고 집다운 경험을 하실 수 있는 집인 것 같아요.
진짜 편안하게 쉴 수 있는 안식처 같은 집이 될 수가 있다. 그래서 구조는 어떨까요?
네. 네, 구조 같은 경우에는 여기가 부지가 굉장히 커요.
맞아요.
예, 근데 동은 두 개밖에 없어요.
음.
다만 세대수가 칠십이 세대나 있습니다.
아, 커.
그렇죠.
나 이거 대단지인 줄 알았어요.
맞아요. 처음 딱 들어오시다 보면 주차장이 엄청 넓게 빠져 있거든요.
필로티 주차장이.
네, 맞습니다.
음.
그래서 주차 구역도 굉장히 깔끔하게 나눠져 있고 대수도 많기 때문에 주차하시는 것도 굉장히 용이할 것 같고요. 그리고 대단지는 관리하기에 편하죠.
그렇죠.
네, 그렇기 때문에 관리 걱정도 안 하셔도 될 것 같고요. 지금 이 집 같은 경우에는 방 세 개 그리고 욕실 두 개 구조인데 평형대는 스무 평 정도 돼요.
오.
네, 다만 내부에서 바라보는 공간은 그거보다 훨씬 커 보여서 괜찮은 것 같고요. 구조도 조금 재밌습니다.
어, 이거 유니크하더라고요. 어.
네, 맞아요. 재밌는 구조 그리고 유니크한 구조를 갖고 있기 때문에 영상 스킵하지 마시고 쭉 보셔서 아, 이 집은 어떤 집이구나 파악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우리 시청자님들은 그래서 얼만데?
그렇죠.
예.
얼마인지가 중요하죠.
예.
여기가 이억대예요.
이억대.
네.
오.
여기가 이억 후반에 분양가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괜찮은데요?
네. 보통 저희가 파주집 찍으면 막 삼억 중반도 거의 없죠, 요즘엔.
네. 네.
삼억 후반, 뭐 사억 이런데 여기는 이억 후반에 형성되어 있습니다.
괜찮다.
네.
신입 중도 중요해요.
그렇죠. 실입주금 같은 경우엔 생애 최초 기준으로 무입도 가능하세요.
오, 무입.
네.
확실히 인천 여기 법무사분들이 진짜 파이팅 있더라고요.
보통 이 주변의 아파트 단지 월세가 검단 신도시 같은 경우에는 뭐 오천에 백오십, 백육십 이러거든요.
네.
그러면 오천에 백오십, 백육십 주고 그런데 들어갈 바에는 전혀 금액이 들지 않는 무입으로 입주하셔서 월에 백오십, 백육십에 원금까지도 같이 납부한다고 하면 향후에도 훨씬 좋으실 것 같아요.
당연하죠. 그냥 녹아 없어진 돈이 아니고 내 자산이 되는 건데.
그렇죠. 맞습니다.
음.
월세는 다 없어지잖아요.
그럼요.
근데 제가 이 집에 내는 월불입금은 원금까지 같이 까지기 때문에 자산 증식에 도움이 되겠죠.
당연하죠.
네.
자, 그러면 이러고 있을 시간이 없어요.
없죠, 없죠.
바로 집 보러 가시죠.
가시죠. 네, 전실 공간에 나와 있는데요.
네.
전실 공간 바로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신발장이 있습니다.
음. 네.
키 큰 신발장은 좌우로 이제 한 개씩 두, 총 두 개 설치되어 있고요.
네.
위에 상부장 세 칸, 아래 상부장 세 칸인데 가운데는 매립 선반으로 이렇게 마련해 주셨어요.
야.
그리고 거울도 놨기 때문에 집 나가시기 전에 한 번씩 보고 나가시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음.
네, 그리고 이 안쪽에 보시면 일괄소등 스위치도 이쪽에 있기 때문에 나가면서 그냥 일괄소등 스위치 끄기 정말 편하겠죠?
맞아요. 네.
그렇죠.
그렇죠.
밑으로 보면 띄움 시공도 이렇게 잘 되어 있기 때문에 전실 정리해서 쓰시기 편할 거고, 그리고 바닥 같은 경우에 미끄럼 방지 타일로 이렇게 다 구성을 해주셔서 지금 보시면 저희가 눈을 밟고 와서 물이 있거든요.
네. 음. 네. 예.
그렇지만 미끄럽지 않아요.
미끄럽지 않아요.
그렇죠.
네.
네, 그리고 중문 보시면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인데 이게 저소음 제품인가 봐요.
네.
소리가 거의 안 나요.
그렇죠.
그렇죠.
조용해요.
네, 그래서 굉장히 깔끔하게 시공을 해주셨고, 그러면 지금 들어와서 왼쪽부터 보여드릴 텐데 제가 아까 구조가 특이하다고 말씀드렸잖아요.
네. 네. 네.
나눠져 있어요.
나눠져 있어요.
네, 지금 들어오자마자 보이는 게 장식장이에요.
오, 좋다, 이거.
네, 이 장식장 같은 경우에는 우리 집에 있는 고가의 제품들 장식하셔서 야, 나 이렇게 잘 살아 한번 보여주시는 형태로 쓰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음. 고가의 제품들로.
그리고 밑에는 수납장도 마련돼 있죠.
네.
네, 여기 이쪽으로 들어오면 이제 주방 공간이 나오는데 주방 공간이 작진 않아요.
네. 음.
다만 조금 특이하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 지금 이쪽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면 상부장 이렇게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고 하부장도 당연히 마련되어 있겠죠.
네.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여기는 사각개수대로 굉장히 깊게 시공을 해준 모습이에요.
네.
네, 콘센트도 지금 접시 뒤에 가려 있는데 여기 이 구 콘센트가 있기 때문에 주방기구 놓으시기에도 굉장히 편리할 거고요.
음, 여기. 네. 맞아요, 맞아요.
이 안쪽에도 콘센트가 또 있습니다.
또 있네?
네,
총독 암살 때 총 맞은 자리입니다. 구멍이 두 개지요.
이쪽에 와서 보시면 지금 파세코 제품인데 삼 구 인덕션 제품이에요.
음. 오.
그래서 이걸로 요리하시기에도 굉장히 좋다.
야, 흰색이라서 이거 또 이쁘다.
그렇죠.
어.
다만 가스배관은 없기 때문에 불맛은 인덕션으로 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laughs> 네.
<laughs> 이쪽에 오시면 냉장고 자리 맞춤장이 있는데요.
네.
여기가 기본적으로 냉장고를 옵션으로 주신다고는 해요.
어.
네, 근데 아직 여기 디피는 안 되어 있다. 그렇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아. 네.
냉장고 자리 맞춤장도 일반적으로 이렇게 상부장 두 개 되어 있는 깔끔한 형태로 이루어져 있네요.
맞습니다.
그러면 첫 번째 방 한번 보실 텐데, 네, 지금 첫 번째 방 같은 경우에는 어, 사이즈가 꽤 큰 것 같아요.
첫 번째 방. 음. 좀 길게 나온 타입인 것 같아요.
맞아요. 이 안쪽으로 좀 깊숙이 들어와 있기 때문에 확실히 사용하실 때 활용도는 좀 높을 것 같고요.
이렇게요. 네. 그렇죠.
저희가 각방 사이즈 같은 경우에는 레이저 줄자로 실측해서 우측 상단에 보여드리고 있으니까 현재 살고 계신 집과 비교해 보세요.
네.
네.
알겠습니다.
그리고 옵션 같은 경우에는 다 동일하기 때문에 이 방에서 한 번만 설명드릴 거고, 혹시나 변경되는 옵션이 있으면 따로 설명드릴게요.
네. 네.
네, 지금 여기는 발코니 창을 이렇게 시공해 주셨는데, 네, 발코니 같은 경우에는 현대 엘엔씨 제품이에요, 창호가.
네. 오.
그래서 현대 엘엔씨 제품으로 이중창으로 시공해 주셨기 때문에 차음이나 추위를 막아주는 데는 유리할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죠. 네.
그래서 한번 안 들어가서 보여드리면 이쪽에 수전이 있기 때문에 워시타워를 이쪽에다 두시고 사용하시면 딱 좋을 것 같죠.
네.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이쪽에도 당연히 발코니이기 때문에 창은 나 있습니다.
네.
우측면의 전부를 설명을 드린 거고, 이제 좌측면으로 가볼 텐데 여기가 공간 분리가 좀 잘 되어 있어요.
네. 네. 그렇죠.
그래서 좌측면 다 보기 전에 공용욕실부터 설명을 좀 드릴게요.
네. 오.
어, 공용욕실이 폭이 넓어요. 네, 폭이 넓기 때문에 샤워하실 때 충분하실 것 같고, 다만 조금 아쉬운 점은 단차 시공도 안 되어 있고 여기에 선반이나 파티션이 없기 때문에 건습식으로 나눠 쓰실 수는 없다.
맞아요. 어.
그거는 좀 아쉬운 점이네요.
음, 아쉽네요.
네, 지금 여기 해바라기 수전 잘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쪽에 보시면 터치식 엘이디 조명 거울 딱 마련되어 있죠.
오. 있다.
그리고 이쪽에 보시면 위아래로 나눠져 있는 수납장으로 이렇게 깔끔하게 해주셨고, 어, 이렇게 식물을 놓는 것도 이쁜 것 같아요.
네.
네, 플랜테리어네요.
괜찮네요. <laughs> 네.
네, 이쪽에 보시면 세면대 깔끔하게 시공되어 있고요.
네.
양변기도 이렇게 시공되어 있어서 독일의 일열 배치도 깔끔하게 해주셨어요.
네. 좋습니다. 공간이 좋네요.
네, 깔끔하게 잘 나와 있는 것 같아요.
음. 맞아요.
네, 이제 거실 공간 한번 보여드릴 텐데 거실 공간도 작지 않아요.
음. 오, 괜찮다.
네, 거실 공간도 생각보다 크게 나와 있고 아파트 기준으로 하면 한 이십사 평형 거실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음. 음, 맞아요. 음.
네, 사이즈가 딱 그 정도 나오는 것 같고, 이쪽은 소파월로 이렇게 되어 있고 이쪽은 아트월로 되어 있는데, 이쪽에 보시면 콘센트 이 구 잘 마련되어 있고 티비 인터넷 유선 단자도 깔끔하게 마련되어 있습니다.
네. 네. 네.
그리고 에어컨을 말씀 안 드렸잖아요.
그렇죠.
천장에 엄청나게 큰 엘지 휘센 에어컨이 시공이 되어 있어요.
와, 엄청 큰데?
네, 엄청 크게 되어 있고, 겨울철 같은 경우에 문을 계속 닫고 있으니까 내부 공기가 텁텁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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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걱정되죠, 그게.
전열 교환기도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음, 이쪽에 이렇게 흡입구랑 이쪽에 배출구가 이쪽에 있죠.
맞습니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겨울철에 추워서 창문을 닫는다고 집안 공기가 불쾌하거나 텁텁해지지 않아요.
맞습니다.
언제나 상쾌한 공기를 마실 수가 있죠.
네.
그러면 두 번째 방 한번 가보실 텐데요.
네.
비디오폰 잘 시공되어 있고요.
네.
여기 개별 온도 조절기도 이렇게 되어 있고, 요거는 지금 전열 교환기 스위치예요.
네. 그렇죠.
네, 그리고 스위치도 이렇게 깔끔하게 일열 배치 잘 되어 있네요. 네, 두 번째 방 그러면 한번 설명드릴 텐데, 두 번째 방은 지금 색감이, 조명 색감이 굉장히 따뜻한 색감이에요.
맞습니다. 아, 이쁘다. 어, 맞아요.
그래서 여기서 자면 엄청 잘 잘 것 같아요.
<laughs>
<laughs> 항상 제가 피곤에 쩔어 있는데 여기서 한번 자고 싶어요.
네. 네, 자요, 그럼. <laughs> 음.
<laughs> 그래서 이 방 같은 경우에는 보통 일 인 가구분이 이쪽으로 오신다고 하면 이 방을 취미방으로 사용하셔도 좋을 것 같고요.
음.
아니면 옷방은 저쪽에서 쓰시면 되니까 이 방 같은 경우는 아이방으로 하나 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네. 음, 네.
네.
이 방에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전열교환기, 흡입구, 배출구가 이렇게 딱 있죠, 이렇게.
네. 그렇죠. 전열 교환기 설치되어 있죠. 맞아요.
네.
여기는 안방이 굉장히 큰 타입이에요.
맞아요.
사실 첫 번째 방도 작다는 생각은 안 들었는데 안방이 지금 이쪽 인천 지역에 저희가 답사를 다니고 나서도 아, 인천 지역 방 중에서도 안방은 좀 큰 편이에요.
음. 꽤 큰 편이죠.
안방에 에어컨이 또 달려 있습니다.
그거 중요하죠.
그렇죠, 그렇죠. 휘센 에어컨.
안방에 있어야지.
그렇죠.
네.
휘센 에어컨 잘 설치되어 있고요.
네.
이 앞쪽에 보시면 콘센트나 티비 인터넷 유선단자 달려 있기 때문에 벽걸이 티비 시공하셔도 괜찮겠죠.
네. 그렇죠.
네. 드레스룸 한번 보실 텐데요.
드레스룸이 있구나.
네, 드레스룸이 따로 있어요.
오. 야.
지금 드레스룸도 기역자로 시스템장을 잘 시공해 주셨는데 지금 저쪽 아까 말씀드린 첫 번째 방을 추가 옷방으로 사용하시면 옷을 수납하시는 데는 충분하실 것 같아요.
네. 음. 그렇죠.
네, 그러면 안방 욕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음. 안방 욕실.
네, 안방 욕실 같은 경우에 어, 폭이 괜찮은데 길이가 좀 짧아서 샤워기를 여기다 시공을 해주셨어요.
네. 어. 아.
그래서 요거는 조금 아쉽지만 나머지 부분들은 뭐 거울이나 거울 수납장, 선반, 그리고 도기류도 일렬 배치 깔끔하게 되어 있기 때문에 사용하시는 데는 충분하실 거예요.
어. 네. 아, 그럼요. 이 정도면 충분하죠.
네, 그렇죠, 그렇죠.
네.
네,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을 모두 보여드렸는데요.
네.
이런 집 같은 경우는 일 인 가구나 신혼부부분들이 오셔서 거주하시면 정말 좋을 것 같고요.
네.
아까 제가 인터뷰 때도 말씀드렸지만 괜히 백오십만 원, 백육십만 원 하는 월세에서 거주하지 마시고 이런 집에 오셔서 월에 백오십, 백육십 정도 내면 그게 내 이자와 더불어 원금까지 같이 까지는 거니까 주거 사다리로 이 빌라를 이용해 보시는 게 정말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네, 정말 그래도 거주하기도 정말 좋고 깔끔하게 지어진 집이기 때문에 사시는 데는 굉장히 좋을 것 같고요.
음. 네.
그리고 이 주변의 아파트 단지도 굉장히 크게 형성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인프라나 이런 부분들은 모자르지 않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억대에 무입으로 들어올 수 있는 집 많지 않거든요.
없죠, 거의 요새는.
네, 요즘에 인천 지역은 이억대면 그냥 후다닥 나가버리기 때문에 빨리 전화 주셔서 집을 한번 보시는 게 좋겠죠.
음. 그럼요.
네, 꼭 전화 주세요.
알겠습니다.
네, <laughs> 그러면 이렇게 해서 오늘의 집은 마무리하고요.
네.
다음에도 좋은 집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